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의 중증 외상센터가 오징어 게임 투를 넘어 돌파구가 된 이유란 제목의 인도투데이 기사를 살펴보고 요즘 미국의 노골적인 한류 견제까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한류 소식이 아닌 내란 사태 관련 잡소리를 좀 길게 시작하겠습니다. 매번 이야기하지만 이 잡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유튜브에는 엄청나게 많은 한류 반응 채널이 있습니다. 그쪽 채널에 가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미 어워드에서 최근 몇 년간 K-POP 가수들을 초대해 시상식의 장식품으로 이용만 하고 흥행에 이용만 하다 버리더니 올해는 K-POP 가수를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두 가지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작년에 K-POP의 두 축인 비티에스와 블랙핑크가 군대 문제와 재계약 문제로, 신예 뉴진스는 소속사와의 분쟁으로 크게 활동이 위축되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최근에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미국에서 불고 있는 아메리칸 퍼스트의 기조를 미국 연예계에서 확실하게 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K-POP의 세계적 트렌드를 지금까지 철저하게 이용하며 수많은 K-POP 가수들을 초대해 이 이슈의 등에 올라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비티에스가 미국의 팝 차트 빌보드를 장악하자 태세 전환을 하며 빌보드는 순위 집계 방식을 바꿔 비티에스의 순위 장악을 막았습니다. 그래도 그 엄청난 인기 때문에 이 계획이 크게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 드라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이 엄청난 인기를 얻자 K드라마를 이용해서 전세계 구독자를 유입해 부동의 오티티 일 인자 자리를 굳건히 해버리자 엄청나게 K드라마 제작에 뛰어들었고, 넷플릭스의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K드라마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넷플릭스도 빌보드와 똑같은 짓을 합니다. 갑자기 순위 집계 방식을 바꾸고 예고편도 제대로 올리지 않고 더빙과 번역을 핑계로 지역별 차별 방영을 합니다. 예를 들어 넷플릭스 미드가 K드라마 비슷한 시기에 출시되면 무조건 미드를 이틀 먼저 올리고 순위를 선점시키고, K드라마는 전세계 동시 방영을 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 후에 유럽과 인도, 남미는 지연 방영을 시작합니다. 더 심한 것은 예전에는 넷플릭스 오리지널은 전세계 모든 국가에 예고편을 올려주었지만 이제는 오리지널도 아시아만 예고편을 올리고 특히 유럽과 남미에는 예고편조차 올리지 않습니다. 결국 K-POP이나 K드라마가 엄청난 잠재력과 인기가 세계적으로 있다는 것을 미국이 이용하다가 너무 커져서 자신들의 문화를 집어삼킬 호랑이 새끼라는 것을 미국의 연예계는 깨닫게 되고 이제 태세 전환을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반도체 산업에서 뒤처지자 중국을 핑계로 인위적으로 반도체 산업을 개편시켜 한국의 반도체가 가장 피해를 보는 것과 같이 미국은 어떤 나라든 자신들을 넘어서려고 하면 무조건 밟아버리는 일을 계속 시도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미국이 착각하는 것이 문화는 그들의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K-pop이나 K드라마의 위상은 이미 미국의 팝이나 미드를 능가하거나 비등하게 전세계 마니아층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이 K-pop과 K드라마를 이용해서 계속 벽을 세우고 견제를 시작할 때 우리도 미국의 매체와 오티티만을 너무 고집할 것이 아니라 우리만의 독자적인 플랫폼과 오티티를 지금부터라도 개척해 가야 합니다. 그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는 프랑스 방송에서 얼마 전 가수 지드래곤과 태양이 또 하나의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키며 명불허전 월드 클래스의 위상을 입증했고 가능성을 발견하게 합니다. 지드래곤은 지난 일월 이십삼일 프랑스의 영부인이자 병원재단 이사장인 브리지트 마크론 여사의 초대로 파리 라 데팡스 아레나에서 진행된 프랑스의 노란 동전 모으기 자선행사 무대에 올라 현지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 방송이 얼마나 뜨거웠냐면 지드래곤과 태양의 순서가 중간이었는데 현장 반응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이 무대를 피날레로 배치하게 만들어버릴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유럽은 안타깝게도 고전 문화예술은 미국을 앞서 있지만 대중문화 티비와 음악은 미국에 완전히 지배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NETFLIX도 미드가 유럽을 장악한 상황에서 K드라마가 유럽에서 미드를 압도할까봐 가장 신경을 씁니다. 요즘에 NETFLIX가 절대 유럽에는 K드라마 예고편을 내보내지 않는 이유도 그 이유라고 봅니다. 그 정도로 유럽에서 K드라마, K-pop이 위력을 보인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결론은 우리도 하루빨리 자체적으로 우리의 문화를 자유롭게 전달할 수 있는 플랫폼을 스스로 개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내란수괴 정부처럼 극우일베 정권이 들어서면 미국처럼 K-pop과 K드라마의 인기를 등에 업고 자기 치적에만 이용할 줄 알지 그것을 세계적으로 키우려고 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주머니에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이 없습니다. K-pop이나 K드라마를 이용해서 직접 in my pocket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 이것들은 보이지 않는 무형의 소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K-pop 기획사나 K드라마 제작사에 노골적으로 돈을 요구할 수도 없고 결국은 그냥 이 문화를 뒤에 장식품으로만 이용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란수괴가 미국에 갈 때 그렇게 블랙핑크 공연을 요구했고 세계 잼버리 대회 실패를 K-pop 가수들을 이용해 무마했다는 것입니다. 극우 일베 정부가 들어서면 쓸데없이 사대강 사업이나 국가기관산업에 치중하거나 해외 자원투자 같은 곳에 신경을 씁니다. 이유는 그것들은 눈먼 세금을 자신들이 in my pocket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일 차 시추에서 실패해 이것이 얼마나 이상한 사업인지 확인된 대항고래 프로젝트 또한 총 시추비로 책정된 일조 이천억 원이 어디로 셀지 누구도 모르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극우일베 정부가 들어서면 한류를 발전시킬 생각보단 그것을 이용해서 등에 업고 자기 정권을 돋보이게만 하고 그 장식품이 되길 거절하는 예술인들을 블랙리스트를 만들어 탄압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한류를 사랑하면서 극우일베 정권과 내란 수괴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심리입니다. 오늘 인도투데이에서 의미 있는 기사가 올라왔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중증 외상센터는 NETFLIX를 강타하며 글로벌 차트에서 오징어 게임 시즌투를 앞지르고 있습니다. 이 의학 드라마는 강렬한 의료 시나리오, 병원 정치, 유머를 혼합하여 장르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시청자를 사로잡습니다. NETFLIX의 중증외상센터가 스트리밍 플랫폼을 강타했습니다. 일월 이십사일에 출시된 이 작품은 오징어 게임 시즌투를 제치고 NETFLIX의 영어가 아닌 티비 시리즈 글로벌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이 의학 드라마가 그토록 큰 인기를 얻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의학 드라마는 새로운 것이 아니지만 중증외상센터는 고강도 응급의료 시나리오와 병원 정치, 적절한 유머를 섞어서 위험 요소를 높였습니다. 병원 배경 내의 로맨스에 초점을 맞춘 일반적인 의학 드라마와 달리 중증외상센터는 스포트라이트를 의료 종사자와 그들이 매일 마주하는 생사화 상황에 진정으로 맞춰야 할 곳에 둡니다. 이 시리즈는 뛰어난데 오만한 외상외과 의사 백강혁이 틀에 얽매이지 않는 접근 방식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학병원을 뒤흔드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그와 함께 긴장하지만 단호한 신입의사 양재원과 맹렬하게 유능한 선임 간호사 천장미가 처음부터 끝까지 몰입하게 하는 역동적인 삼 인조를 형성합니다. 이 드라마를 차별화하는 것은 진정성에 대한 헌신입니다. 이 시리즈는 텔레비전에서 보기 드문 수준의 세부 묘사로 강렬한 의료 구조 및 수술 장면을 제공합니다. 사무실 정치 및 윤리적 딜레마와 결합된 트라우마 치료에 대한 현실적인 묘사는 매력적인 시청을 제공합니다. 이 드라마는 강렬함과 유머의 순간을 균형 있게 조절하여 압도적이지 않으면서도 매력적입니다. 이 쇼의 성공은 앙상블 캐스트와 잘 만들어진 스토리텔링에 있습니다. 중증외상센터는 한 명의 뛰어난 캐릭터에 의존하기보다는 강력한 연기와 몰입감 있는 세계관으로 시청자를 끌어들이는 서사를 제공합니다. 경쟁을 고려하면 정상에 오른 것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NETFLIX의 기록을 깨는 이천이십일 년 생존 스릴러의 기대작 후속작인 오징어 게임 시즌투는 출시와 동시에 차트를 장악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고위험 액션과 팬이 좋아하는 캐릭터의 귀환으로 오징어 게임 투는 첫 번째 시즌을 글로벌 현상으로 만든 잔혹하고 생각을 자극하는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오징어 게임과 더 글로리와 같은 강렬한 드라마의 성공에 이어 전세계 팬들은 더욱 감정적으로 충만한 위험부담이 큰 스토리텔링을 갈구하고 있습니다. 중증 외상센터는 정확히 그런 것을 제공합니다. 넷플릭스의 가장 큰 히트작의 자연스러운 후속작이 되었습니다. 희생, 회복력, 인간정신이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담은 중증 외상센터는 빠르게 전개되고 날카롭게 쓰여졌습니다. 팔 부작으로 각 에피소드가 감정적으로 충만해 있어 몰아보기에 완벽한 쇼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외신을 제가 소개하는 이유는 미국은 아직도 변화를 거부하고 계속 과거의 영광을 재탕 삼탕하고 있습니다. 올 여름에도 주라기 공원이 또 새로운 버전이 나온답니다. 저는 이 얘기만 들어도 벌써 질립니다. 이제 공룡은 너무나 많이 보고 전세계 어떤 나라에서도 이제 공룡 씨지를 어색하지 않게 만들어냅니다. 아직도 이 아이템에 손을 놓지 못하는 것은 더 이상 소재가 없다는 방증입니다. 어벤져스 시리즈도 또 돌아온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과거에 할리우드 영화가 나온다는 설렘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유는 신선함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인도 언론에서 중증 외상센터를 높이 평가하는 이유는 바로 장르의 혼합, 소재의 신선함입니다. K드라마는 이미 미드에 비해 소재에서 앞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계속 이렇게 미국이 시도하지 않는 것을 계속 시도함으로써 트렌드를 선도하는 것만이 우위에 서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란수괴 정부 같은 무능력한 정부는 한류 발전에 일도 도움이 안 됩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